범국가 차원에서 실시하는 2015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이 지난 18일부터 22일까지 실시됐습니다. 백제시조인 온조왕이 백제의 첫 도읍지로 선택한 직산읍에 천안시가 온조왕 사당을 준공했습니다. 가족의 소중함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기 위해 2015 가정의 달 기념행사가 개최됐습니다. 천안시는 지난 18일 천안 제2산업단지를 방문해 기업체 대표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국민기초생활보장급여가 맞춤형 복지급여체계로 개편됨에 따라 천안시는 민간 보조인력 30여 명을 현장에 투입했습니다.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안뉴스입니다. 화장품 관련 토털 비즈니스 단지인 LG 생활건강 퓨처 일반 산업단지 조성공사가 본격화될 전망입니다. 2018년 공장이 본격 가동 운영되면 천안 지역의 1조 원 이상의 생산 유발 효과와 함께 6,600여 명의 고용 유발 효과가 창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최근 다중이용시설에서의 사고가 잇따르고 있는 가운데 천안시는 시민 안전과 관련된 2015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천안시는 범국가 차원에서 실시되는 2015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을 5월 18일부터 22일까지 5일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은 재난대응 체제 확립을 위해 대응체제 가동과 점검을 실시하고 재난대응 행동요령 숙지와 안전문화 확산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천안시는 다중이용시설의 위기 상황이 발생했을 시 이에 대한 대응을 하기 위해 신세계백화점 천안점과 천안종합터미널에서 화재 대피 가상훈련을 실시했습니다. 또한 화재 및 유해 화학물질 유출 발생이라는 가상 상황에서 천안시 14개 기관이 참여해 재난사고에 따른 상황 판단 회의, 매뉴얼 숙지 훈련, 각급 부대의 지휘소 요원에게 실시되는 지휘소 작전 연습인 CPX 훈련 등을 진행했습니다. 한편 천안시는 마지막 날인 22일에는 훈련 결과 보고, 훈련 시 문제점 개선 계획 발표, 매뉴얼 개선 사항 등 토의를 가지고 안전 한국 훈련을 마쳤습니다.
백제의 건국시조 온조왕의 신위를 모시는 온조왕 사당이 건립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천안시가 백제 첫 도읍지인 직산에 백제시조 온조왕을 숭모하고 직산 초도서를 통한 천안의 정체성을 확립하고자 건립한 온조왕 사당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번에 준공된 온조왕 사당은 정유재란 때 소실된 것을 418년 만에 다시 건립하는 것으로 총 사업비 13억 원을 들여 사당과 산문, 화장실 등으로 구성했습니다.
정유재란 때 불타고 그동안 복원을 못했거든요. 400여 년이 지난 오늘에 와서 천안 시민의 뜻이 다시 온조사당을 지어야 되겠다고 하는 뜻이 모아져서 오늘날 이렇게 온조왕 사당을 모시게 됐습니다. 아주 감격스러운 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번 온조왕 사당 건립으로 찬란했던 대백제 700년 역사의 서막을 연 천안의 역사적 정체성이 재확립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천안시에서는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가족들과 사랑을 나누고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특별한 행사를 가졌습니다. 천안시와 천안시 건강가정지원센터는 시민중심 가족 행복천안이라는 슬로건 아래 가족의 소중함을 나누고 서로 격려하고자 봉서홀에서 천안 2015 가정의 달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기념행사에서는 천안시 건강가정지원센터의 100여 명의 가족들이 참여한 가족 행복합창단 공연을 펼쳤으며 가족문화 공연 행사로 때이루의 아기 돼지 꼼꼼이라는 가족 뮤지컬도 선보였습니다. 또한 가족체험 활동으로 클레이 아트, 타투 체험, 가족 보드게임 등의 가족문화 체험 부스도 마련돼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편 이날 가족의 가치와 소중함에 대한 가족사랑 손편지 공모전 시상식이 진행된 가운데 행복상, 화목상, 감동상, 사랑상 등 총 11명에게 상장을 수여했습니다. 천안시에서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다양한 활동을 지원하고 있는데요. 5월을 시작으로 오는 11월까지 구본영 시장이 관내 산업단지와 농공단지를 방문해 소통의 장을 마련합니다. 구본영 시장은 지난 18일 천안 제2산업단지를 방문해 기업체 대표자들과의 다양한 건의사항을 직접 듣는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이런 현장을 통해서 좀 여러 가지 저희 시책 저희 하는 거와 또 지원책 여러 가지 문제들에 대해서 홍보도 하고 또 현장에 여러분들이 애로에 대해서도 좀 듣고 그에 대해서 저희들이 검토해서 추진할 수 있는 건 추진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현장에 나왔습니다.
이번 간담회는 천안시가 기업하기 좋은 도시 조성을 위한 현장 중심의 행정을 실천하고자 5월부터 오는 11월까지 시행하는 것으로 현장 간담회에서는 업체 운영에 필요한 지방세와 기업 지원 시책을 설명하고 기업체들의 건의사항을 청취하게 됩니다. 특히 천안시는 산업체 관계자와의 현장 간담회에서 제기된 사항에 대해 적극적으로 검토해 천안시 지역경제 발전뿐만 아니라 천안시와 기업 간의 신뢰를 쌓을 수 있도록 노력한다는 계획입니다. 맞춤형 복지급여체계 개편에 따라 민간 보조인력 30여 명이 사전교육을 받고 현장에 투입됩니다. 수준 높은 복지 서비스를 제공한다는 계획인데요. 복지 사각지대에 놓인 시민들이 한시름 덜게 됐습니다. 천안시는 오는 7월 1일부터 국민기초생활보장급여가 맞춤형 복지급여체계로 개편됨에 따라 공개 채용한 민간 보조인력 30여 명을 대상으로 개편된 복지급여제도에 대한 사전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번에 사전교육을 마친 민간 보조인력은 지난 18일부터 천안의 읍면동과 구청 등에서 근무하면서 복지 대상자의 신청서 작성, 제도 안내, 홍보 등의 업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한편 맞춤형 복지급여 제도는 최저 생계비 개념에서 기준 중위소득이라는 새로운 개념을 도입해 급여별 선정 기준을 다르게 적용하여 가구별, 개인별 욕구에 맞는 급여 지원이 가능해진 제도로 천안 지역 복지 사각지대 해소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생생정보입니다. 천안시 풍세면 새마을 부녀 회원은 풍세면 남관리 곡교천 일대에서 쾌적한 환경 조성을 위한 대청소를 실시했습니다. 천안시 새마을회는 60여 명의 회원들과 함께 30개 읍면동 소속 노인들을 위한 경로장치를 열었습니다. 천안시 신방동 남녀 새마을 지도자는 독거노인 2가구, 소년가정 1가구, 부자가정 1가구 등을 대상으로 사랑의 집수리 봉사활동을 펼쳤습니다. 천안시 백석동 새마을 부녀회는 주민센터에서 열무김치와 무장아찌를 정성스럽게 담아 15개 경로당에 전달했습니다. 천안시 서북구 보건소는 금연 분위기 확산을 위해 금연 캠페인을 불당동 일대에서 진행했습니다. 다음은 채용정보입니다. ST에서 전기 부품 및 제품 생산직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대원산업에서 기계 및 재료 분야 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평화에서 배송 및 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EM에서 배송 및 납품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주식회사 미성화인텍에서 영업기획관리 및 지원 사무원을 모집합니다. 이상 자세한 사항은 천안시 일자리 종합센터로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천안시는 관내 아동과 청소년을 대상으로 토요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역사와 예체능, 전통 문화체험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 학업 스트레스 해소와 문화 감수성, 인성 함양에 많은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천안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